안녕하세요. 지금 다 유튜브입니다. 우리 세상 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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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
이거 핸드폰 꺼트리면 안 돼.
안 받을게. 바다 바다 친구들 바다이죠. 자, 오늘 엘리가 아니 다미튜브가 우리 친구들 바다에 누가 있게요? 당연 해녀가 있겠죠.
잠깐만, 지으라.
해녀가 그냥 들어가겠죠. 근데 해녀도 사람이에요. 아, 그러니까 좀 아쿠아리움만 있으면 하지만 인어도 사람이죠. 그쵸? 사람이에요. 이제 뭐야? 이제 빠져. 앞에 와줘. 야, 친구들. 맞아, 그만돼요.
배가 가네요, 뒤에. 배가 무슨 배예요?
야, 포즈고요.
보트야. 아니, 내려가면 안 돼. 이러면 올라와.
응.
지으라. 시청자가 한 명 왔어. 안녕하세요. 그러네. 여기 앉아.
시청자.
응.
배우
구독자가 왔어요. 안녕하세요.
구독 눌렀나요? 안 눌렀나요? 눌렀어요? 안 눌렀어요? 그러고서. 아, 그럼 이제 시청자가
여기는 어디예요?
여기 바다죠 어디가? 아, 미안해 친구들. 여기 찾아오세요. 다시 들려요? 무, 이거 이거예요.
또
진짜 친구 소리예요.
바다가 어때요?
바다 어디 있어?
맑은가요?
넓어요?
맑아요?
맑아요?
좋아요를 눌렀어요.
맑은 상은 아닌데 조금
예쁘다.
그리고 파랑이라가 둥둥둥둥둥둥 이렇게 가지고 샤 이렇게 떠다니는데 쓰레기가 팍 터져요. 아니 쓰레기 지금 한 개밖에 없어요. 괜찮아요. 아저씨 낚시한다. 낚시 낚시 낚시
어, 엄마 찍었어.
낚시하는데요. 근데 그쵸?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가면
낚시 찍었어. 자, 이제 아빠 있는 쪽으로 좀 더 걸어갈까요? 천천히.
나 그거 자, 애기 맨날 싸는 거겠다.
이렇게 앞으로. 응.
자, 여러분 아시죠? 저기 있는 게 바로 배예요. 배 보여요? 보이죠? 그러니까 저기도 배고 저기도 배예요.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 이제
이제 엄마가 지율이 찍으면서 갈게.
지금은 여기까지 갑니다. 제가 점점 차도 있어요. 차도요. 아니 지금 남이 집이 어때? 정말
네.
앞으로 그냥 위에서 가면 되는 거고.
바람이 어때요?
나비튜브 지금 어때요?
좋아요. <clears throat> 잘 찍고 있어요.
뛰어서
발레 한번 해주세요.
그냥 이렇게 나와요.
고순이 언니가 왔네. 고순이 언니 안녕 해줘.
안녕.
고순이 언니 안녕.
네.
고순이 언니가 응.
뭐야?
안녕하세요 이랬어.
안녕. 나 이제 끌래.
끌래 왜? 고순 언니 9살 언니래.
9살?
응, 9살 언니 안녕 해줬어.
9살 언니 안녕.
응.
단주 여기 장가줄래.
괜찮아.
장가줄래. 괜찮아.
오늘 방송 이제 끌 거예요?
응. 새 참바. 아빠, 엄마.
응? 왜?
방송 이제 꺼.
왜?
쎄쎄쎄 하자.
쎄쎄 해줘.
새 찬바람, 새.
쎄쎄쎄. 아침밥. 여기서 엄마 해줘.
아니 그거.
이렇게 찍고 있을게.
새, 아니, 새 찬바람, 새, 아니, 새 찬바람, 새 찬바람.
쎄. 응.
아침바람을 저기 여기 이제 가장.
그래서 이제 방송 안녕 해줘. 안녕. 근데 지율아 테이블이나 남았대. 좀 기다려야 되는데.
좀 기다려야 된대요.
<laughs>
우리는 지금 뭐 먹으러 가요?
밥 먹으러 가자, 어디 가니?
밥 먹으러 뭘 먹으러 갈까요?
몰라.
여기는 협재 수욕장입니다.
핫도그를 먹으러 가지.
협재 수욕장에서 우리는 고기국수랑 함박스테이크를 먹으러 갈 거예요.
아니, 돈가스는?
돈가스는 함박스테이크예요.
영어로?
응. 자, 여기는 제주도 맛집 협재 해녀의 집 바로 앞인데, 협재 해녀의 집은 와, 지금 이모 물 색깔 한번 보여줄까? 물 색깔이 말도 안 되게 이뻐요. 조심하세요. 여기는 잘못한,
하지 마.
물 색깔. 반모가 뭐예요? 응? 반모가 뭐예요? 반말 모드. 물 색깔 봐. 너무 예쁘다. 지율아, 그 고순이 언니가 반말 모드 해도 되니? 고순이 언니가 지율이한테 반말해도 되니? 뭐라고 해? 안 된대요. 저희 방송은 존댓말로 해요. 아, 너무 예쁘다.
아니.
아야! 왜 자꾸 때리는 거야? 자, 그러면 자, 다미의 폭력적인 행동으로 이제 여기서 방송 끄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향수 만들기 할 때 또 만나요 해야지.
한유만이기 아니야.
향수 만들기 하는 시간에 또 만나요.